<laughs> 딸내미. <laughs> 엄마 딸. 포포 사랑해요. 포포 사랑해요. <laughs> 포포. 내 새끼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손, 엄마 손. 포포 엄마 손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엄마 손. 엄마 손. 포포 엄마 손. 사랑해요. 아이고, 이뻐. 포포. 포포 사랑해요. 꼬랑지 흔들어주세요. 아가씨. 아가씨. 입 꾹 다문 거 봐. 아이고, 입 꾹 다무셨어요. <laughs> 포포 사랑해요. 아가씨 사랑해요. 엄마 뽀뽀. <laughs> 엄마 뽀뽀. 아이고, 아이고, 치고. 이리 와. 엄마 뽀뽀. <laughs> 앉아. 그렇게 말고. 엄마 침대 가, 침대. 포포 침대 가, 침대. 어이구, 아픔이다야. 이리 어때야, 그치? 이쁜 내 새끼. 엄마 딸랑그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치카할까? 포포 치카치카 할까? 응? 어이구, 이뻐. <laughs> 앉아. 아드님, 아드님, 엄마가 갑니다. 뽀뽀. <laughs> 너 강아지.